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제가 여기 현지 로컬 유심 카드를 넣고 나서부터 틱톡 라이브에서 근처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됐는데, 어, 재밌는 건 뭐 바레인, 두바이 있는 건 물론이거니와 저기 모로코, 특히 모로코 친구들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. 알제리아, 튀니지아, 튀니지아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, 그 다음에 이라크, 이란 친구들도 보게 되는데 다 한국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고요. 한 가지 진짜 진짜 재밌는 사실은 이 친구들이 중국, 한국, 어, 일본 세 개의 나라가 비슷한 그 소통을 할 수 있는 비슷한 언어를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알고 봤더니 여기에 있는 나라들은 전부 다 Arabic 언어를 쓰는데 약간 그 dialect 방언 있잖아요. 사투리. 어, 사투리나 액센트에서만 조금 다르지 서로 간에 이해할 수 있더라 있다고 해요. 그 부분 때문에 저희 이제 삼 개국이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옆에 옆에 있는 나라니까 다 얘기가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알려줍니다. 전혀 안 통한다고. 단지 이제 건배는 똑같잖아요. 어, 그거는 통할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안 통한다고. 그래서 요 사실을 처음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저한테 너희들 똑같이 생겼어 라고 하는데, 그쵸, 삼 개국이 똑같이 생겼죠. 근데 저도 너희들도 똑같이 생겼어 라고 얘기를 하죠. 제가 봤을 때는 저도 구분 못 하겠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신기한 점, 아직은 쿠웨이트 친구를 못 만나서 이 친구들이 음, 세상 보는 눈이 어떤 시각인지 아니면 쿠웨이트 자기 자국을 바라보는 시각 어디가 좋다 어디가 좋다 뭐 이런 것들 아직 못 물어봤어요. 왜죠? 희한합니다. 현지 친구들을 보기가 힘들고 오히려 외부 친구들, 이 근처에 있는 친구들 더 많이 보더라, 보게 되더라고요. 그게 무슨 이유일까요?